읽어봅니다. 연수가 저녁 관역에 열 개의 다트를 던졌어요. 그치? 자, 얘 분산 구하기죠. 그럼 분산 구하려면 뭐부터 구해야 돼? 평균부터 구해야 돼. 평균. 응? 평균. 자, 평균을 구하려면 십 점이 몇, 몇 개일까? 십 점.
점 세 개,
십 점이 몇 개? 어? 세 개. 그 다음 팔 점 몇 개?
세 개,
세 개? 세 개 찍혀있죠? 그 다음 육 점.
한 개,
한 개. 사 점.
두 개, 어, 두 개,
어? 두 개? 그 다음 이 점.
한 개,
한 개? 육, 칠, 팔, 구, 십 맞죠? 그치? 이게 열 개 점이야. 열 개 점인데 십 점에 세 개. 그쵸? 세 개. 팔 점도 세 개. 이렇게 있는 거죠? 어. 자, 평균은 어떻게 구하냐면, 평균은, 자, 십 점짜리 몇 개? 세 개야. 그러면 십 점짜리 세 개, 삼십 점. 팔 점짜리 세 개. 점수를 다 더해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 팔 점짜리 세 개, 육 점짜리 하나니까 육 더하기 사 점짜리 두 개니까 팔, 이 점짜리 한 개니까 이. 다 더해서 몇으로 나눠요? 십으로 나누는 거죠. 예, 삼십, 삼, 팔에 이십사, 육, 팔, 이 다 더하면 십육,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이죠. 십분의 칠십이니까 칠 나오죠. 이렇게. 그치? 자, 평균적으로는 칠 점이 되는 거야. 칠 점. 자, 분산. 분산은, 분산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? 편차의 제곱의 평균. 편차는 어떻게 구해? 변량 빼기 평균.
빼기 정,
변량, 이게 변량이죠? 변량 빼기 평균. 십 빼기 칠 점. 변량이죠? 편, 편차. 편차의 제곱.
구,
제곱인데 이게 몇 명이야? 몇 개야? 세 개죠?
이십칠,
곱하기 삼. 그죠? 어. 또 팔 빼기 칠. 팔 빼기 칠. 얘가 몇 개 있어? 세 개. 이거 제곱. 그 다음 육 빼기 칠. 육 빼기 칠의 제곱. 사 빼기 칠. 사 빼기 칠이 몇 개 있어요?
두 개,
두 개. 그 다음 이 빼기 칠의 제곱. 그래서 십으로 나누면 되는 거야. 분산. 분산. 자, 얘는 삼, 삼, 구, 구, 삼, 이십칠, 일, 삼은 삼, 일, 삼, 삼, 구, 이, 이십팔, 오, 오, 이십오. 다 더해요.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육십구, 칠십사. 그치? 칠십사를 몇으로 하는 거야? 십으로 하면 되겠죠. 그래서 분산은 칠 점 사. 분산은 칠 점 사가 답이 되겠어요.
어.
안 어렵.